저는 어렸을 때 해야 되는 일은 과목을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경쟁심, 과제집착력을 길러주는 건 정말 어렸을 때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거는 공부를 하면서 잘 길러지지 않아요. 여러분, 제가 과제집착력, 경쟁심에 대해서 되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. 오늘 과제집착력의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친구 한 명을 모셨어요. 많이 보시던 친구인데요. <laughs> 우리 아들, 큰아들 현우를 모셨습니다. 와, 자기소개해주세요.
저는 이천이십오 년도 코리안리그 시즌이에서 사 강을 기록한 이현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창쌤 아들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 <laughs> 본인의 수상실적 얘기하네요. 이번에 무슨 대회였는지 말해봐봐요.
일단 포켓몬 카드 코리안리그를 갔는데 사실 본선을 가는 거는 슬슬 이 정도쯤이면 갈, 갈만했지 하고 그건 별로 안 놀랐는데 첫 십육 강 진출인데 그래도 사 강까지 갈 줄은 그때 실감이 안 났어.
음. 음. 어떻게 상황까지 갔는지 설명 좀 해줘봐요, 구독자들한테.
제가 날뛰는 오래 이엑스 덱을 썼는데 덱이 좀 운이 필요한 덱이어서 실력보단 좀 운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저기 첫 번째 십육 강에서 절벽의 덱이랑 할 때는 원래 살짝 불리한데 상대가 뭐 실수한 것도 있지, 공격 안 되는 애로 공격을 한 것.
어떤 운이 있었어?
그래서 첫 판 이기고 두 번째 판 지고 세 번째 판 이겨서 이겼고, 그 두 번째 판은 그 상대가 원래 절대 못 이기는 덱이라고 생각하는데 다들 상대가 엄청나게 패가 안 좋아갖고 이겼어.
음. 이게 이 쓰는 카드끼리도 상성이 있어요. 엄청나게 불리한 카드를 쓰는 친구를 만났는데 이겼다는 얘기 하고 싶은 거지. 그 다음에 또, 또 무슨 운이 있었어?
그리고 십육 강까지 올라갈 때도 뭐 대진운이긴 한데 그 처음 본 친구를 만났고 두 번째도 그렇게 잘하는 친구는 안 만나고.
두 번째 친구 근데 그러면 봐달라고 그랬다며. 왜 봐달라고 그랬어?
아니, 지면 엄마한테 혼난대.
봐줬어?
<laughs> 아니. <laughs> 그리고 사, 세 번째는 그 저번에 우승자인 강시현 형 만났는데, 음, 근데 그 일단 한 번 지고 한 번 이겼는데 마지막에 형이 잘해갖고 질 뻔했는데 그래도 내가 마지막 판 형이 말린 만큼 내가 prize 먼저 여섯 장 다 따갖고 이겼어.
어, 제일 잘한 형 중에 한 명인데. 음. 운이 좋았네, 그래도. 근데 현우야, 아빠가 현우한테 왜 포켓몬 카드 게임 시키는지 알지?
응.
이 아는 거 한번 얘기 좀 한번 해줘 봐봐.
어, 과제집착력을 키우라는 것도 있고 내가 좋아하니까도 있고 여러 개 있지.
어때? 하다 보니까는 어떤 느낌이 들어?
괜히 시작한 거 아닌 것 같은데.
뭘 배운 것 같아?
배운 거라기보다는 그 성취감만 너무 많이 느껴.
성취감을 느낀 것도 배운 거지. 성취감이라는 게 어떤 것 같아?
뭐 내가 이겼을 때 하는 뭐 약간 신남?
음.
실감 안 나면 그런 걸 성취감이라고 하는 것 같아.
음. 그래서 현우가 그 끝나고 오면서 기분이 어떠냐 물어보니까 실감이 안 나는데 꿈꾸는 것 같다 그랬지?
어.
그래서 아빠가 뭐라 그랬어?
그런 경험은 나중에도 또 겪어볼 거라고.
아빠가 언제 느꼈다 그랬어?
서울대 입학.
아빠도 서울대 입학했을 때 그런 감정을 느꼈다. 현우도 앞으로 그런 감정을 많이 느낄 일이 있을 거다 얘기를 해줬었는데, 현우 근데 이거 처음부터 잘한 게 아니잖아.
그렇지. 처음엔 엄청 못했지.
어, 어, 못할 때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?
못할 때도 인터넷 영상 보고 아 이거 재밌겠다 하고 시작한 거니까 못하더라도 실력 키워서 하면 되지 하는 생각도 들었어.
왜 계속 하고 싶었어?
너무 재밌어서 못 빠져나오겠어.
아빠랑 포켓몬 카드 게임 잘하려고.
응.
연초에 약속을 했잖아. 우리 한번 국가대표 한번 돼보자. 그래서 우리 뭐뭐 했어?
그래서 나는 그 시봉이님한테도 그 수업 받고 잘하는 사람이랑도 붙어보고 한번 복귀도 해봤지.
음. 음. 국가대표 돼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하고 그 전하고 뭐가 달라진 거야?
어. 그 국가대표도 원래는 국가대표 진짜 아 이거 어떻게 가지? 사 강 팔 강 쉬운 게 아닌데 원래는데 그 내가 한번 사 강 가보니까 국가대표 충분히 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어.
근데 아직 가진 않았으니까 끝까지 열심히 해야 돼. 아직 우리 한참 남아가지고 갈지 안 갈지 모르잖아. 갈 수 있을 것 같아? 어떻게, 어떻게 할 거야 앞으로? 음.
나는 앞으로 여러 가지 덱을 좀 연습하고 연습 많이 못해도 그래도 나가갖고 한번 최대한 높은 성적 거두어 볼 거야.
작년까지는 저도 안 슬퍼했잖아. 지금은 왜 슬픈 것 같아?
아니 그래도 이번엔 국가대표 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안 지키기도 그렇고 십육 강 한번 처음이니까 가보려고 한번 노력해봤는데 안 돼갖고.
음. 음, 노력해봤는데 안 되니까 섭섭했어?
응. 그,
그 전에 사실 우리 노력 안 하고 나갔으니까 안 섭섭했지, 그지? 현우는 그래서 이거 포켓몬 카드 게임을 하면서 어떤 점이 더 좋아진 것 같아?
나는 일단 처음으로 집중력 하나 더 좋아졌고, 왜냐면은 오십 분 후에 그냥 계속 앉아 있어야 하잖아.
집중, 오십 분 동안 집중해서 게임하는 걸 배웠고, 또,
응. 또 나는 포켓몬 카드 하면서 무, 무엇이든지 생각을 하고 해야 한다라는 교훈을 얻었어.
음, 왜?
왜냐면은 생각 안 하고 하면은 아무리 쉬운 덱이라도 실수할 때가 많이 있었어.
또?
거의 다 이길 것 같다고 기뻐하면서 대충 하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.
아, 마지막까지 방심하면 안 된다.
응. 응, 그
어. 그러니까 아빠는 현우가 뭘 배워서 좋냐면은, 원래는 저 형들한테 내가 못 이길 거야 생각했는데, 물론 운이 좋았지만 끝까지 해보니까 이게 이기는 날도 있구나. 날 때 우리가 파라블레이즈는 절대 못 이긴다 그랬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니까 아, 이게 운이 필요하긴 하지만 포기할 필요는 없구나 느꼈잖아. 아빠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. 포켓몬 카드 게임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한번 소개 좀 한번 해줘봐.
포켓몬 카드 게임은 먼저 그 좋은 전략으로 먼저 상대 포켓몬을 많이 기절시키고 그 prize를 따내서 이기는 게임이라서 저는 되게 전략을 세우는 연습에는 좋다고 생각해요.
하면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? 이게 게임을 하니까 예의도 배우고요, 매너도 배우고, 또 졌을 때의 그 마음도 배우게 되는 것 같고, 저는 그 어른들을 많이 대할 수 있는 찬스가 만들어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우가 지금 수원 팀에 들어가서 하는데, 물론 이제 실력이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팀의 일원으로서 그런 게임을 해본다라는 거는 늘 강조드리지만 과제집착력의 하위 요소 중에서 학습 동기에 영향을 주는 거는 선명한 목표보다 오히려 책임감이 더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. 어, 이런 승부를 해보는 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어? 각오를 얘기해봐. 포켓몬 카드 게임 관련돼서.
지고 있어도 지기, 지기 전까지는 끝까지 진 건 아니다.
어, 그 지고 있어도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물고 늘어져 보겠다.
어, 승리의 징표라는 건데 사 강 이상만 받을 수 있, 있는 거예요. 이거 절대 팔지는 않을 거지만은 승리 징표는 한 백만 원 나오는 아주 귀한 카드.
저는 어렸을 때 해야 되는 일은 과목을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경쟁심, 과제집착력을 길러주는 건 정말 어렸을 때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거는 공부를 하면서 잘 길러지지 않아요. 현우와 이제 지훈이의 프로젝트는 이 포켓몬 카드 게임으로 국가대표가 되는 그런 프로젝트를 세워서 가족이 다 같이 응원하고 참여하는 걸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도 집에서 가족끼리 함께 이 경쟁심, 과제집착력을 길러주는 프로젝트를 꼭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현우가 다음에 더 좋은 성적을 내서 끝내 올해의 국가대표가 되는지 못 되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
파이팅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안녕.